장두식 치매 예방 강사입니다. 이 치매의 정신 행동의 증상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우울증. 우울증은 치매 환자의 한 40에서 50%에서 나타나는 흔한 증상으로 말수가 줄고 또 의욕이 없어지며 우울한 기분을 표현하기도 하고 식욕 감소, 잠을 지나치게 많이 자거나 못 자는 등 수면 변화, 또 자살 생각 등이 또 나타나고 종종 치료를 거부하거나 식사 거부 문제로 또 이어지기도 합니다. 두 번째, 망상과 의심. 기억력이 저하된 치매 대상자가 기억이 나지 않는 부분에 대해 의심이 또 증가할 수가 있고, 의심이 또 심해져서 다른 사람의 설득이나 설명으로는 바로잡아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고착되어 있는 경우를 또 망상이라고 또 하고 있죠. 그래서 가장 흔한 망상은 누군가가 자기 자신의 물건을 훔쳐간다고 하는 도둑 망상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환각과 착각이 있죠. 환각 중에는 실제로 없는 소리를 듣는 환청, 또 실제로 없는 것을 보는 또 환시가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데, 또한 환각과 달리 실제로 존재하는 것을 또 다르게 인지하는 착각이나 또는 오인이 있을 수가 있고, 또 거울에 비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다른 사람처럼 대하거나 이 베개를, 머리에 이렇게 베는 베개를 아기인 것처럼 다루는 행동 등이 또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. 네 번째로는 초조성, 초조하고 공격성, 쉽게 불안해하거나 이유 없이 자꾸 서성거리고 또 한자리에 오래 앉아있지 못하면서 초조한 것처럼 행동을 하고, 또 초조 증상의 하나로 물건을 수집하거나 또 숨기기도 합니다. 무의미해 보이는 부적절한 행동을 반복하거나 동일한 문장, 또 질문, 불평등을 되풀이하는 반복 행동도 또 보이고 있죠. 그리고 또한 자주 화를 내기도 하죠. 한번 화를 내면 걷잡을 수 없이 아주 폭발적으로 나타나며 또 잠시 후에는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이 또 조용해집니다. 이러한 증상은 신체적 통증, 급성 신체질환, 또 미숙한 돌봄 등이 원인이 되고, 또 요양보호사라든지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심한 피로로 인한 또 우울감, 졸림, 불안, 화남, 인내력 상실 등이 대상자에게도 또 영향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우울증이 되겠습니다.